상대가 맞는 걸 보기만 해도 내가 다 아픈 펀치를 내는 선수 마이크 타이슨. 타이슨의 총 전적은 58전 40승 44KO 6패, 그리고 44KO 중 1라운드 안에 KO로 승리한 경기가 총 22개. 오늘은 타이슨이 집에 빨리 가야 하는지 1라운드 만에 KO로 끝낸 22개 경기 하이라이트 모음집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첫 번째 타이슨은 데뷔전부터 상대를 1라운드 KO 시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일방적인 구타죠. 어후. 그리고 자신의 두 번째 경기 1라운드에 다운 한번 시키고 일어난 상대를 또 다운 시킵니다. 그리고 경기 마무리합니다. 1라운드 52초에 끝냈네요. 리카르도 스페인과의 자신의 4전째 경기입니다. 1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다운시키고 다시 일어난 상대를 레프트 훅으로 마무리 KO 39초 만에 경기 끝냅니다. 그리고 로렌지 케네디와의 자신의 7번째 경기입니다. 번개 같은 레프트 훅. 다시 일어난 상대를 KO. 그리고 8전 마이클 존슨과의 경기입니다. 으아, 보기만 해도 아픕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로 KO 승리 39초 만에 끝냈네요. 자, 9전째 도니 롱과의 경기입니다. 1라운드 레프트 훅으로 도니 롱을 다운시키고 다시 일어난 도니 롱을 또 다운시키고 네, 3, 3번이네요. 세 번째 마무리 KO. 자, 드디어 10번째 경기네요. 타이슨 10전입니다. 로버트 코리아와의 경기. 어우, 깔끔하게 1라운드 KO. 37초 만에 끝냈네요, 게임을. 네, 그리고 타이슨 벤자민과의 경기. 1라운드 한번 다운시키고 다시 일어난 벤자민을 정말 무섭게 때리며 KO 54초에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11전 에디 리차드슨과의 경기. 타이슨 signature weaving. 그리고 라이트로 다운시킵니다. 다시 일어난 레프트 훅으로 또 다운시키며 경기 KO로 끝냅니다. 경기 후 인터뷰가 있습니다.
If I can get you to turn toward the camera a little bit, Mike, how important was it to you to score a first-round knockout tonight?
Well, I mean, I knew he was a dangerous fighter once he got warmed up. And my objective, I was in great shape.
자, 세미 스카프와 타이슨 14전 14번째 경기입니다. 1라운드 1분 19초 경기 끝냅니다. 타이슨 15번째 경기 마크 영. 잠깐, 이거 타이슨 장풍 쏜 것 같은데 안 맞지 않았나요? 이제 장풍도 쓰나요? 느린 화면으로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 천천히. 아, 살짝 스쳤군요. 약간 장풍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타이슨 17번째 데이비드 자코와의 경기입니다. 레프트 훅으로 다운. 정말 강력해 보이죠? 그리고 다시 일어난 상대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22전째 레기 그로스와의 경기. 1라운드 다운 한번 시키고 간신히 일어나는 레기 그로스. 또 레프트 훅으로 다시 다운시키며 경기 끝냅니다. 자, 23전째 윌리엄 호세와의 경기. 정말 사력을 다해 때립니다. 1라운드 2분 3초에 경기 끝냅니다. 타이슨 25번째 경기네요. 마비스 프레지어와의 경기. 어퍼컷 장렬 1라운드 30초에 게임을 끝냈네요. 자, 그리고 35전 마이클 스핑크스와의 경기. 마이클 스핑크스는 전 IBF 헤비웨이트 챔피언이었습니다.
레프트 upper body 정말 예술이네요. 쓰러진 스핑크스. 다시 일어난 스핑크스를 또 KO. 게임 끝납니다. 자, 그리고 칼 월리엄스와 타이슨 37번째 경기입니다. 강력한 레프트 훅. 아무래도 못 일어날 것 같죠? 네, 경기 끝납니다. 저 어이없어하는 표정. 자, 그리고 39전째 헨리 틸맨과의 경기. 타이슨. 어우, 저거 너무 아프겠는데요. 강력한 라이트 훅으로 깔끔하게 KO 시킵니다. 그리고 타이슨 어느덧 벌써 40전이네요. 스튜어트와의 경기. 이거 다시 장풍으로 다운시킨 것 같아요. 자, 다시 일어난 스튜어트. 레프트로 게임 마무리합니다. 공통적인 표정이 있어요. 그쵸? 어이없어하는 표정. 자, 47전 브루스 셀덤과의 경기입니다. 이건 약간 교통사고 같은데. 네. 그리고 다시 일어난 브루스, 타이슨 레프트 훅으로 KO 시킵니다. 네, 경기할 마음이 없죠. 타이슨 52전째 경기입니다. 상대는 루 사바레즈. 네, 그리고 마지막 경기입니다. 타이슨 어느덧 56전째 경기입니다. 클리포트 에티네와의 경기. 강력한 라이트 스트레이트. 누우면서 마우스피스를 빼는 상대. 아주 현명하군요. 네, 경기 마무리되었습니다. 마지막은 항상 훈훈하게. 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